오늘은 마태복음 24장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곳에 선 멸망의 가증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5절 앞부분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그랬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부분은 다니엘 9장 27절과 다니엘 12장 11절입니다. 장차 악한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15절 이어서 보시면 멸망의 가증한 것이 그랬습니다. 멸망의 가증한 것은 뱀을 의미하지요. 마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15절 이어서 보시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랬습니다. 거룩한 곳이 어디입니까? 첫째는 거룩한 곳은 옛 예루살렘 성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을 거룩한 곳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의 성전이 이제는 더 이상 성전이 아니다라는 의미이지요. 돌로 만든 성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자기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두 번째, 거룩한 곳은 하늘에 있는 성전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과 히브리서 9장 24절에 보면 예루살렘 성전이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전은 모형과 그림자일 뿐 실제로 거룩한 성전은 아닌 것입니다. 거룩한 곳은 하늘에 있는 성전입니다. 세 번째, 거룩한 곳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까지를 보면 하늘에 계신 거룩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거룩한 성전입니다.
네 번째, 거룩한 곳은 십자가입니다. 다니엘서 9장 27절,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날개는 십자가의 날개, 십자가의 꼭대기를 의미합니다. 그런가 하면 민수기 21장 8절에서 9절에 나오는 장대도 십자가를 예표하지요. 뱀을 장대 위에 매다는 것은 장차 십자가 위에 마귀를 매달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리실 것을 예고하시면서 자신이 높이 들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뱀이 함께 십자가의 날개, 곧 십자가 꼭대기에 매달려 함께 죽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뱀은 영원히 멸망하게 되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15절 마지막에 보시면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고 했습니다. 본절은 눈에 보이는 육적인 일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해석하라는 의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본문의 말씀은 일반인들이 아무리 읽어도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영적인 일이며 비밀입니다. 이 천국 복음은 깨닫도록 해주시는 자들만 알 수 있는 내용이지요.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십자가 복음과 영적인 진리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악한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도리어 예수님께서 그 영으로 마귀를 심판하심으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마귀를 능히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날마다 승리의 찬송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